우리 주변에는 십 년, 이십 년이 넘도록 한 벌의 옷을 소중히 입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행을 좇아 새 옷을 사고 금세 싫증을 내는 현대사회에서 이들의 모습은 특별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옷은 단순한 의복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삶의 역사이자 추억의 증거이며 가치관의 표현입니다. 오늘은 이런 분들의 삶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여섯 가지 특별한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물질의 진정한 가치와 소비의 의미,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삶의 방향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인생의 깊은 굴곡을 겪어온 사람들에게 오래된 옷은 단순한 의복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들에게 옷은 시련의 시간을 함께한 동반자이자 극복의 증거이며 감사함의 상징입니다. 칠십 년대 후반 산업화의 격변기를 겪었던 한 노인은 지금도 사십 년 전 첫 월급으로 산 양복을 소중히 보관하고 계십니다. 당시 삼 개월치 월급을 모아 장만한 그 양복은 가난했지만 희망을 잃지 않았던 청춘의 증거입니다. 옷이 낡을 때마다 꼼꼼히 수선하고 단추가 떨어질 때마다 정성껏 달아왔습니다. 그 양복은 이제 그의 인생 이야기를 고스란히 담은 역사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직장을 잃고 노점상으로 전환했던 한 중년 여성은 이십 년 전 마지막 직장에서 입었던 정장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매년 명절이면 그 정장을 꺼내 입으며 과거의 어려움을 이겨낸 자신을 돌아보고 현재의 안정된 삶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은 검소함을 넘어선 삶의 태도입니다. 그들은 물자가 부족하던 시절 한 벌의 옷도 귀하게 여기며 살아야 했습니다. 옷이 헤어지면 기워 입고 작아지면 수선해 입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물건을 아끼고 보살피는 습관이 몸에 배었고, 이는 단순한 절약을 넘어 삶을 대하는 진중한 태도가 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분들이 현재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겼음에도 여전히 같은 태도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궁핍의 결과가 아닌 깊은 철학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새 것을 살 수 있는 형편이 되어도 여전히 오래된 옷에 특별한 의미를 두고 소중히 다루는 모습에서 우리는 깊은 삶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들의 삶은 세대 간 이어지는 가치관의 전수도 보여줍니다. 부모님의 어려웠던 시절을 기억하며 물려받은 옷을 소중히 입는 자녀들, 할머니의 옷장에서 발견한 빛바랜 한복을 소중히 보관하는 손주들의 모습은 단순한 물건의 전달이 아닌 삶의 가치와 지혜의 전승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역경을 겪은 이들의 삶에서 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닌 시간과 함께 쌓아온 인생의 이정표가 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어려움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오래된 옷에는 시간이라는 특별한 가치가 스며들어 있습니다. 수십 년간 한 벌의 옷을 간직해온 사람들의 옷장에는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닌 살아온 인생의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예비역 장교였던 한 어르신은 군 생활 시절 입었던 전투복을 오십 년 넘게 보관하고 계십니다. 그 옷에는 젊은 날에 치열했던 훈련, 전우들과 나눈 우정, 국가를 위해 헌신했던 자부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매년 육이오를 즈음하여 그 전투복을 꺼내 입고 참전용사 모임에 나가시는데 낡은 군복은 그날의 기억을 더욱 선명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또 다른 예로 팔십 년대 해외 파견 근로자로 일했던 분은 당시 작업복을 아직도 소중히 보관하고 계십니다. 독일의 작은 공장에서 고된 노동을 하면서도 가족들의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버텨냈던 시절, 그 작업복은 척박한 이국 땅에서의 고독과 그리움, 그리고 희망을 동시에 간직한 추억의 매개체입니다. 특히 결혼식 때 입었던 옷을 보관하는 부부들의 이야기는 더욱 특별합니다. 한 부부는 삼십 년 전 결혼식 때 입었던 웨딩드레스와 턱시도를 그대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매년 결혼기념일마다 그 옷을 꺼내보며 서로에 대한 첫 마음을 되새긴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이제는 몸에 맞지 않는 옷이지만 그들에게는 여전히 가장 빛나는 보물입니다. 이처럼 추억이 담긴 옷을 간직하는 사람들은 물질적 가치보다 정신적 가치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낡고 바랜 옷이라도 그 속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그들은 옷을 통해 과거의 순간들을 생생하게 되살리고 그때의 감정과 결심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더불어 이러한 태도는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순간이 미래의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은 일상의 작은 순간들도 더욱 의미 있게 바라보게 만듭니다. 옷 한 벌에 담긴 추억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결국 현재를 더욱 충실하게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수십 년간 한 벌의 옷을 입을 수 있는 비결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뛰어난 품질입니다. 오랫동안 옷을 입어온 사람들은 품질이 곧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을 몸소 깨달아온 분들입니다. 전통 양복점을 운영하시는 한 장인은 사십오 년 전 처음 가게를 열 때 맞춘 양복을 아직도 입고 계십니다. 당시 삼 개월간 모은 돈으로 영국산 최고급 원단을 들여와 정성껏 제작한 그 양복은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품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좋은 옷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자신과 하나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분들이 옷을 고를 때 중요하게 보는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원단의 품질입니다. 자연 소재로 만든 좋은 원단은 시간이 흐를수록 몸에 더 잘 맞아들고 적절한 관리만 해준다면 수십 년도 변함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바느질의 견고함입니다. 아무리 좋은 원단이라도 바느질이 부실하면 금방 해져버립니다. 꼼꼼한 바느질은 옷의 수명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셋째는 디자인의 보편성입니다. 지나치게 유행을 따르는 디자인은 금방 촌스러워 보이기 쉽지만 기본에 충실한 클래식한 디자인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가치를 지닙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들이 가격과 품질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끌려 품질이 떨어지는 옷을 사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낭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싸더라도 품질 좋은 옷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경제적이라는 진리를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들은 옷을 관리하는 방법도 철저합니다. 착용 후에는 반드시 브러쉬로 먼지를 털어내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하루 정도 걸어두어 습기를 빼줍니다. 계절이 바뀌면 세탁과 손질을 거쳐 잘 보관했다가 다음 계절에 다시 꺼내 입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관리 습관이 옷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또 하나의 비결입니다. 이들의 삶은 우리에게 품질이라는 것이 단순히 제품의 특성이 아닌 삶의 가치관과 직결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좋은 품질을 선택하고 그것을 오래도록 아끼며 사용하는 태도는 현대사회의 과다 소비와 환경 문제에 대한 중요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같은 옷을 수십 년간 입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관리를 잘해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십 년, 이십 년 전의 옷이 여전히 맞는다는 것은 단순히 체형관리의 차원을 넘어 건강한 삶에 대한 철저한 철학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칠십 대의 한 전직 교사는 사십 년 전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을 지금도 명절마다 입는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공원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절제된 식사와 규칙적인 생활로 젊은 시절의 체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습관을 통해 만들어진다는 그의 말씀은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건강을 단순히 신체적인 측면에서만 바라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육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의 균형을 중요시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실천합니다. 텃밭을 가꾸며 자연과 교감하고 등산이나 산책을 통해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독서나 악기 연주 같은 취미 활동으로 정신적 건강도 챙깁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이들의 식생활 습관입니다. 과식을 피하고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술과 담배 같은 해로운 습관은 멀리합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옛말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들은 스트레스 관리에도 능숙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휴식과 재충전 시간을 반드시 가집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거나 가벼운 산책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냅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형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들은 그 변화를 최소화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나 과도한 운동이 아닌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몸을 관리해 나갑니다. 이런 분들의 삶은 우리에게 건강이란 결국 꾸준함의 결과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평생에 걸친 작은 습관들의 축적이 진정한 건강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오래된 옷을 당당하게 입는 사람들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입니다. 이들은 남들의 시선이나 유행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관과 스타일을 굳건히 지켜나갑니다. 은퇴한 한 대학 교수는 삼십 년 된 트위드 자켓을 여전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옷은 그 사람의 품격을 담는 그릇일 뿐, 옷 자체가 품격을 만들지는 않는다는 그의 말씀은 진정한 자신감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주변에서 새 옷을 권유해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수하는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진정한 품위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자신의 가치를 외적인 것에서 찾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경험, 지식, 그리고 삶의 태도에서 자신감을 얻습니다. 비싼 옷이나 최신 유행을 따르지 않아도 내면의 단단함으로 충분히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들은 자신의 나이와 상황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을 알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젊음이나 화려함을 추구하지 않고 자신의 나이와 직위에 어울리는 단정하고 품위 있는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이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성숙한 태도의 반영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들이 가진 자신감이 결코 독선이나 고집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겸손하고 너그러운 태도로 타인을 대하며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타인의 선택도 편견 없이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신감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성장에 집중할 때 우리도 이들처럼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래된 옷을 입는 사람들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은 바로 환경에 대한 깊은 고민과 실천입니다. 현대사회의 심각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들의 삶의 방식에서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환경운동가로 활동하는 한 육십 대 여성은 이십 년 넘게 같은 옷들을 돌려가며 입고 있습니다. 지구를 생각하는 삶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그의 말처럼 옷 한 벌을 오래 입는 것도 중요한 환경보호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단순히 옷을 오래 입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입지 않는 옷은 이웃과 나누거나 다른 용도로 재활용합니다. 헌 옷을 잘라 손수건이나 행주로 만들고 천연 염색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기도 합니다. 특히 이들은 패스트 패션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끌려 불필요한 옷을 사들이는 것이 결국 환경 파괴로 이어진다는 것을 이해하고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고 오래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습니다. 이들의 환경보호의식은 옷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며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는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환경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미래 세대를 위한 책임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의 삶은 우리에게 지속 가능한 삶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 벌의 옷을 오랫동안 입어온 사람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어려운 시절을 이겨내며 감사함을 잊지 않았고, 추억을 소중히 간직했으며, 품질의 가치를 알았고, 건강한 삶을 추구했으며, 내면의 자신감으로 빛났고, 환경을 생각하는 삶을 실천했습니다. 이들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끝없는 소비와 낭비 속에서 이들의 모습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등대가 되어줍니다. 여러분의 일상에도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